호세아서 사 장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아멘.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라고 하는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그 당시가 북이스라엘 왕국에 있어서는 가장 전성기였습니다. 영토적으로도 가장 넓게 이렇게 차지했던 때고, 뭐 외침도 없었고 국가적으로도 여러 면에서 물질적으로 풍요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지자는 그 나라가 곧 망한다, 정신 차려라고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호세아서 칠 장 팔 절에 구 절에 보면은 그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하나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에브라임이 이스라엘을 가장 북이스라엘 왕국의 가장 핵심 지파가 에브라임이니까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곧 뒤집지 않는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여기 이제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다른 열방과 여러 모양으로 뒤섞여서 그들의 사상, 종교, 정신 이런 것들이 거의 이방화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모습이 마치 뒤집지 않은 전병처럼 우리 부침개 이렇게 프라이팬에다가 굽듯이 구울 때에 아래는 그냥 새까맣게 타는 줄도 모르고 위에만 이렇게 쳐다보면서 노릿노릿해지기를 기다리면 사실은 아래는 다 새까맣게 타 버렸단 말이에요. 뒤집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그냥 밑에까지 새까맣게 탈 때까지 놔둔 상태와 같다. 그래서 마치 머리카락은 이렇게 하얀데도 겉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염색약으로 새까맣게 되면 그 속이 깨끗하고 얼룩얼룩하고 또 흰 머리카락인지는 모르는 것처럼 이와 같이 상태가 지금 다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망해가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스스로 알지 못하고 저렇게 속고 있구나. 근데 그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 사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 이렇게 탄식을 하면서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육 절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하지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므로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 곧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백성됨을 이야기하는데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렸으므로 나도 어, 내 자녀를 잊어버릴 것이다. 이런 말을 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아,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멸망하게 되는, 지금 번성한 것 같지만은 사실은 속으로는 다 썩어버린 것처럼 썩어 있는 상태가 되고 곧 망하게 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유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지적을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 다트, 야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라는 뜻인데, 아, 그 지식이라는 다트란 동사, 알다라는 동사가 아, 우리 예, 창세기에 보면은 아, 이제 하와, 아담이 하와와 동침함에 아, 아이를 낳아서 이름을 아, 이제 가인이라 했다라고 나오는, 거기에서 야다라는 그 동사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다. 아, 근데 아, 아담과 하와가 알다라는 말이거든요. 알다. 동침하다는 단어를 원래 알다라는 단어에서 나와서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 안다라는 단어는 단지 머리로 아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게 눈으로 보는 정도가 아니라 깊은 감정적, 인격적 이와 같은 교류가 있는 그런 의미에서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머리로 안다기보다는 가슴으로 아는 거죠. 하나님을 가슴으로 아는 지식, 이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냥 이 성경이 있고 예배를 드리고 그들도 그 예배라고 여호와 이름도 부릅니다만은 사실 내면에 가보면 단과 베델 거기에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 우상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이렇게도 말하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소와 양과 염소도 이렇게 갖다 바치고 또 제사장이라고 또 세워놨어요. 그러나 제사장이 하나님 율법을 아느냐? 율법을 전혀 몰라요. 그냥 보리 몇 가마 갖다 주면 제사장으로 아론의 후손도 아닌 아무나 세워놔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니, 각처에는 우상이 있고 또 백성들은 다 육신의 욕심으로 행하고 가진 자는 약한 자를 그렇게 포악을 해서 탈취를 하고, 그리고 여러 모양으로 이와 같이 전체적으로 다 타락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긴 합니다.
아, 무슨 어떤 국가적인 전쟁을 행할 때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는 선지자도 있지만 사실은 그들이 다 바알 선지자와 똑같은 그런 일들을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하나님에 대해 아는 사람들이 없었고 아, 섞인 신앙이란 말이죠. 이방인과 똑같단 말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신앙이 없는 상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는 상태 때문에 망하게 될 것이다. 지금 나라는 한참 잘 나가고 있을 때인데 그렇게 이제 예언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그의 편지에서 표현하기를 고린도전서 팔 장 이 절 삼 절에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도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그러니까 단지 내 편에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믿음까지, 지식까지 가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도 연예인을 뭐 안다. 하지만 그 연예인이 우리를 알아요? 모르지요. 우리, 우리도 하나님을 압니다 이렇게 말해도 하나님이 정작 모를 수가 있어요, 없어요? 선지자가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쳤어요. 그런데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에 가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가라. 이런 말을 우리 예수님이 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알아줘야 돼. 하나님을 알 만큼 알아야 돼. 하나님과 인격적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귀히 여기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몸부림을 치고 그의 계명에 따라 순종하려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이제 사람, 그런 신앙, 고난과 역경이 있어도 목숨을 내걸고 주님의 백성됨을 끝까지 붙드는 그런 신앙, 이런 사람이 곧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도 그런 사람은 알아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시대의 문제가 뭘까? 이 시대를 어떻게 하면 여러 가지 위기에서 이겨낼까? 호세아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적했던 말씀과 같은 그 길이 바른 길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의 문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아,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는가? 아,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슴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뜨겁게 그를 경외하고 내 삶의 문, 중심에 그분을 모시고 동행하는 삶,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거고 이 민족에게도 가장 지금 시급한 문제고 이걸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뭘 다 가진 것 같고 체계적인 나라요, 뭐 이 우리나라가 최고의 나라다라고 하는 자부심, 이런 것들이 다른 것에 기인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하고 그것이 온전해질 때 비로소 나라가 흥하게 되고 든든해지고 세상을 바꾸는 그런 역량 있는 나라가 되는 거 아니겠는가. 우리 한 우리 이 나라에 있는 한, 한국 교회가 바로 이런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더 성장하고 깊이 있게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더 이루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우리 한국 교회도 가득하고 이 나라 각처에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 백성들이 든든히 설 때에 비로소 세상이 바꿔지고 세상이 힘을 얻고 든든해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더 우리가 기도하고 몸부림치고 정치권이라든지 모든 분야에서 정말 하나님을 아는 백성이 든든히 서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